안녕하세요. 케이와이키친입니다. 오늘은 단호박 크림치즈 머핀 만들어 볼게요. 먼저 단호박을 반으로 자른 후 안에 있는 씨를 모두 제거해 주세요. 오늘 저는 단호박의 사분의 일 정도만 사용할 거예요. 단호박을 쪄서 반죽에 함께 넣는 분도 계신데요. 오늘 저는 반죽에는 단호박 가루를 사용하고 이 단호박은 토핑용으로 사용할 거예요. 오늘 토핑용으로 사용할 단호박은 가로 일 센티미터, 세로 일 센티미터의 깍둑썰기 모양으로 썰어주세요. 이제 후라이팬에 썰어놓은 단호박 백 그램과 버터 십 그램을 넣고 버터가 어느 정도 녹았으면 설탕 일 티스푼을 넣고 잘 졸여주세요. 토핑용으로 올라갈 이 단호박은 오십 퍼센트 정도만 익혀주세요. 반죽 위에 토핑용으로 올라가 다시 한번 오븐에서 구워지니 이 정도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이제 머핀에 조금 들어갈 크림치즈를 슈가파우더와 함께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크림치즈는 영상과 같이 주걱을 이용하여 볼의 벽을 이용하여 부드럽게 풀어주시면 돼요. 이제 반죽을 시작할 건데요. 먼저 실온에 꺼내 놓았던 부드러운 무염버터 팔십 그램을 잘 풀어주세요. 버터가 부드럽게 풀어졌으면 이제 설탕과 소금을 넣을 건데요. 설탕 칠십 그램과 소금 일 그램을 두세 번에 나누어 넣어주세요.
마지막 설탕까지 넣은 후 버터가 색깔이 밝아졌으면 이제 달걀을 넣어줄 건데요. 달걀을 넣고 난 후에는 조금 빨리 휘핑해 주세요. 달걀을 넣고 충분히 섞였으면 이제 가루를 넣어줄 건데요. 먼저 박력분 백 그램, 단호박 가루 이십오 그램, 그리고 베이킹 파우더 사 그램을 넣어주세요. 머핀의 부드러운 식감을 위하여 가루는 이렇게 꼭 채를 쳐주세요. 마지막 재료인 우유까지 넣어주세요. 우유는 팔십오 그램입니다. 이제 주걱을 이용하여 반죽을 섞어줄 건데요. 박력분이 보이지 않을 정도만 가볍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단호박 가루가 들어간 예쁜 색깔의 반죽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머핀 유산지에 넣어볼게요. 머핀 반죽은 보통 팔십 퍼센트 정도 채우는데요. 오늘 저는 위에 크림치즈와 토핑용 단호박이 들어가기 때문에 반죽은 육십 퍼센트 정도 채웠습니다. 반죽을 채운 후 이제 크림치즈를 넣을 건데요. 스푼을 이용하여 일정한 양의 크림치즈를 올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준비해 놓은 단호박 조림을 올릴 건데요. 이때 단호박의 껍질인 초록색 부분이 보이게 올려주시면 더 예쁘답니다. 이제 백팔십 도 오븐에서 이십오 분 정도 구워줄게요. 단호박 크림치즈 머핀이 맛있게 구워졌는데요. 이제 포장도 예쁘게 해볼게요. 다음 주에 있을 할로윈데이를 맞이하여 오늘은 할로윈 머핀 박스를 준비했습니다. 예쁘게 접어 담아볼게요. 이렇게 예쁘고 맛있는 단호박 크림치즈 머핀을 특별한 상자에 넣어 선물하면 어떨까요? 여러분도 꼭 만들어 보세요.